자, 메리 크리스마스 하고 부는 거야. 자, 시작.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불어. 불다고 이렇게 빨개가지고. <laughs> 다시 한 번 더 할까?
아, 아, 아. 불 끄고 하는 게 더 재밌네. 엄마 먹고 싶어.
아, 불 꺼줄게.
산타 할아버지가 내일 선물로 줄까? 용서하고? 다시, 다시 이제 한 번 더 빌어. 산타 할아버지, 잘못했어요.
산타라도 잘못했어요.
선물 꼭 주세요.
선물 주세요.
한 살 더 먹고 어른 될게요.
알아요.
내일 뭐 받고 싶은지 마음속으로 빌고 초를 꺼.
뭐 받고 싶어?
어,
산타 할아버지가 꼭 준다는 보장은 없어.
산타 할아버지 선물 주세요. 무슨 선물?
어, 너, 너워터.
로버트? 너는?
난,
너는?
그거 뭐야?
카트라이더?
아?
무선조정 자동차 카트라이더?
무슨 카드라이더?
무선조정 자동차 카트라이더. 그때 공원에서 본 거.
이거?
조종하는 거 이렇게?
이렇게, 아!
어, 어. 그 나, 나이는 트랙맨 카드 에반?
카트라이더야.
변신하는 거, 변신. 아빠 변신하는 거, 자동차에서.
그럼? 다른 거? 뭐? 뭐?
어, 맞아. 아, 엄마 나 자동차에서 변신하는 거.
뭐? 안나유는 뭐?
그 자동차에서 이렇게 조종하는 거.
자, 그럼 빨리 자.
메가 드래곤 인형이요.
산타 할아버지 선물 주세요.
주세요.
무슨 선물을 줄까?
어, 자동차가 뭐야?
나윤이는?
나는 어, 뭐야?
자, 여기 보고 김치.
김치.
아이, 이쁜 표정 완전 겁나 못생겼어. 응, 그치? 아이, 그런 표정 하지 말고. 입 다물고 안나리. 됐어. 다시 한번 이쁜 표정 입 다물고 안나리. 자, 메리 크리스마스 하고 보자. 자, 시작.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아, 나.